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원장 이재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력공학 칠 장의 이상전압과 보호계전기 중 이상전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상전압이다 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원치 않는 전압 또는 잡음 등을 통틀어서 모두 이상전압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이상전압에 대한 종류에 대해서 먼저 보겠습니다. 이상전압에 대한 종류를 보면 우리가 계통 내부에서 발생하는 내부 이상전압과 계통 외부에서 발생하는 외부 이상전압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내부 이상전압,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외부 이상전압입니다. 외부 이상전압. 그러면 이 내부 이상전압이라고 하는 것은 계통 내에서 발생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즉 계통을 조작할 시 발생을 하는데 차단기나 개폐기를 투입 또는 개방 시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어, 내부 이상전압은 내에서 발생한다라고 해서 내뢰라고도 하고요. 차단기나 개폐기를 개폐 시 발생한다라고 해서 개폐 서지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개폐 서지 같은 경우에는 차단기를 투입할 때보다는 개방할 때, 그리고 부하가 있을 때보다는 부하가 없을 때 이 이상전압이 크더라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 내부 이상전압은 언제 가장 크냐라고 했더니 무부하 송전선로의 충전전류를 언제 개방 시 이 개폐 서지가 가장 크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 개폐 서지를 제거하기 위한 대책으로 우리가 뭘 쓰냐면 개폐 저항기를 씁니다. 개폐 저항기를 써서 이 개폐 서지를 완화시킨다 이런 얘기죠. 이때 이 무부하 송전선로 충전 전류를 개방할 때 어, 보통 이 전압의 크기가 얼마냐라고 봤더니 상규 대지 전압의 약 한 삼 점 오 배 정도가 되더라 라는 정도 여러분들이 어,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외부 이상전압입니다. 즉 계통 외에서 발생하는 이상전압이다 라고 해서 얘를 외, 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 외부 이상전압에는 뭐가 있느냐면 첫 번째로는 이제 직격뢰라는 게 있습니다.
직격뢰라는 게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유도뢰라는 게 있습니다. 어, 보게 되면 송전선로는 대부분 철탑이 되겠죠. 그래서 철탑을 하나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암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애자가 이렇게 달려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송전선이 이렇게 있다라고 보죠. 얘를 가공선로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가공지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가공지선 이렇게 볼게요. 어, 이 직격뢰라고 하는 것은 이 가공지선이나 가공선로에 직접 이렇게 낙뢰가 맞는 것을 우리는 직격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직격뢰 같은 경우에는 빈도수는 적습니다. 빈도수는 적다. 어, 대신에 그 파고값, 그 전압의 크기가, 이상전압의 크기가 크다 이거예요. 파고치가 크기 때문에 절연에, 즉 선로의 절연 내력에 어떠한 위험을 준다 이거예요. 위협을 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유도뢰라는 겁니다. 유도뢰라고 하는 건 뭐냐면 여기에 뇌운이 있다라고 하죠. 뇌운, 뭐 구름이죠. 그러니까 뭐 전하를 갖고 있는 뭐 뇌운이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뇌운에 의해서 뭐 가공지선이든 뭐 가공선로든 간에 전하가 유도돼요. 예를 들어 마이너스라는 전하가 여기에 유도된다라고 볼게요. 얘는 움직일 수 없는 구속전하입니다. 그런데 이 뇌운이 대지로 방전을 하거나 또는 다른 뇌운으로 방전을 하면서 이 에너지가 여기에 가해지게 되겠죠. 이때 이 구속전하는 뭐가 되냐면 어, 자유전하로 바뀝니다. 즉 구속이 아닌 어, 자유로운 전하로 바뀐다 이거죠. 그럼 이 자유로운 전하가 송전선로를 타고 뭐 이동을 하겠죠. 어, 이동. 어, 얘를 이제 진행파다라고 얘기를 하죠. 어, 얘네들은 우리가 원치 않는 전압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상전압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즉 어, 이런 것을 우리는 어, 유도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유도뢰 같은 경우에는 어, 빈도수는 많습니다. 이러한 이상전압이 생기는 빈도수는 많아요. 하지만 파고치는 작더라 이런 얘기예요. 어, 그래서 어, 송전선로의 전압이 백십 킬로볼트를 뭐 초과하는 선로에서는 절연 내력에 위협이 되지 않는다 이거예요. 위협이 되지 않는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상전압은 크게 내부 이상전압, 외부 이상전압, 그리고 외부 이상전압에는 직격뢰, 뭐 유도뢰가 이렇게 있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이러한 이상전압을 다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통틀어서 우리가 충격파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충격파. 다른 말로 우리는 서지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이 충격파라고 하는 것은 극히 짧은 시간에 파고값에 도달했다가 서서히 소멸하는 파를 우리는 충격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을 파형으로 나타내 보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이거죠. 이 시간이고 어, 파고치가 되겠죠. 즉 충격파라고 하는 것은 극히 짧은 시간에 파고치에 갔다가 서서히 소멸하는 파를 뜻합니다. 그래서 얘가 극히 짧은 시간에 파고치에 갔다가 서서히 이렇게 감소하는 파를 우리는 충격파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용어를 조금 알아보자 이거죠. 자, 여기는 파고치가 돼요. 백 퍼센트라는 얘기죠. 그리고 요 파의 오십 퍼센트, 어, 한 이 정도가 되겠네요. 오십 퍼센트를 쭉 보면 이 정도가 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파의 삼십 퍼센트, 한 이 정도가 될까요? 그리고 구십 퍼센트, 한 이 정도가 어, 된다라고 보겠습니다. 요 삼십 퍼센트와 요 구십 퍼센트를 이어보면 이렇게 이어진다라고 볼게요. 뭐 여기가 그림을 잘 그리기 위해서. 어, 그러면 이때 여기에서부터 다른 색으로 할까요? 여기에서부터 요점 만나는 요점까지를 시간, 여기까지의 우리 시간은 우리는 티에프라고 해서 얘를 파, 머리, 장 이렇게 해요. 파, 두, 장. 그리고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지는데 요 걸리는 시간은 우리는 T, T라고 해서 꼬리 라고 해서 얘를 파, 미, 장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때 충격파 중에 저러한 낙뢰 같은 경우에는 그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간은 일 점 이 microsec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보통 오십 microsec 정도가 되더라. 뭐 낙뢰 같은 경우에. 두 번째는 개폐 서지는, 개폐 서지의 경우는 그 길이가 파두장은 이백오십 microsec, 파미장은 이천오백 microsec 정도가 된다. 즉, 어, 낙뢰가 더 짧단 얘기죠. 어, 그리고 개폐 서지는 낙뢰보다는 좀 더 파가 길다라는 것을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이상전압은 선로를 따라서 어떻게 한다고요? 진행한다고요. 선로를 따라서 어떻게 한다? 진행한다. 그럼 이것을 우리는 진행파다라고 한다고 했어요. 그죠? 진행파. 그럼 이 진행파가 갖고 있는 특징을 어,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진행파의 특징입니다. 이 진행파다라고 하는 것은 어, 전압의 파가 송전단에서부터 수전단으로 향하여 진행해 나가는 그러한 파를 우리가 진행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이상전압도 이 이상전압이 발생한 점으로부터 어, 송전단 또는 수전단으로 어, 진행해 가는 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상전압에 대한 진행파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는 이 진행파의 특징 중에서 어, 진행파의 반사와 투과를 보죠. 진행파의 반사라든가 그 다음에 투과를 예, 보겠습니다. 그럼 이것을 어떠한 그림으로 보게 되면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이 점에서 이 좌측의 임피던스를 지 원이다 라고 보고요. 우측의 임피던스를 지 투다 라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임피던스가 지 원, 지 투로 변하는 이것을 우리는 뭐 변, 곡, 점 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이로부터, 이로부터 어떠한 파가 이 변곡점으로 입사가 되겠죠. 그죠? 얘를 입사파라고 해서 얘를 뭐 전압 이아이다 라고 보겠습니다. 그럼 그 중에 이 전압 중에서 이 변곡점을 통과하는 파, 얘를 투과파라고 해서 뭐 E, T라고 적어보겠습니다. 그러면 투과되는 것도 있고 반대 방향으로 다시 반사되는 파도 있겠죠. 얘를 E, R 이렇게 보자 이거예요. 그럼 다시 한번 적어보면 얘는 어, 입사파, 그리고 얘는 반사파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얘는 투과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에 따른, 이에 따른 전류에 대한 것도 입사하는 전류가 있을 거고, 그렇죠? 그리고 투과가 되는 전류도 있을 거고, 또 반사가 되는 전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럼 이에 대해서 식을 작성을 해보면 좌측에 있는 값을 더하면 우측에 있는 값이 됩니다. 그래서 E, I 플러스 E, R은 E, T다 라고 쓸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전류도 I, I 플러스 I, R은 I, T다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요 식이 어, 기본적인 식이 됩니다. 그럼 이로부터 전압과 전류에 대한 식을 정리를 해보면 먼저 입사파 이아이는 이아이는 요 전류에다가 지원을 곱하면 됩니다. 지 원, I, I 이렇게. 그럼 얘는 그럼 입사파 전류는 지 원분의 이아이다 라고 쓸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이 반사되는 파는 얘는 반사가 되는 거기 때문에 부호가 마이너스 반대입니다. 마이너스 지 원, I, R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임피던스는 지 원이죠. 그럼 얘로부터 아이알은 마이너스 지 원분의 이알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리고 투과되는 파, 투과파는 이티는 이쪽의 임피던스는 지투죠. 지투의 아이티다 라고 쓸 수 있고 얘로부터 아이티는 그죠? 아이티는 지투분의 이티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요로부터 요 식을 한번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이아이 플러스 아이알은 아이티이다. 그럼 아이아이는 지원분의 이아이 플러스 아이알이죠. 이거 뭐 마이너스 지원분의 이알입니다. 그럼 여기를 어떻게 써야 돼요? 마이너스 지원분의 이알이 되고요. equal 지투분의 지투분의 여기는 이티가 됩니다. 이렇게 되나요? 그럼 식을 간소화하기 위해서 양변에 똑같이 지원, 지투를 한번 곱해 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원, 지투 이렇게 곱해 볼까요? 어, 곱하면 얘는 지투가 남죠. 그죠? 지투, 지투, 지투. 그러면 지투에 이아이 그냥 하나씩 나눠 쓰겠습니다. 얘랑 얘랑 곱하면 지투에 이아이 마이너스 지투의 이알 equal 여기는 지원의 이티 이렇게 돼요. 그렇죠? 근데 여기에서 이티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쓸 수 있죠.
이아이 플러스 이알. 그쵸? 어, 여기서 이티는 이아이 플러스 이알이니까. 맞나요? 그럼 여기에서 얘를 나눠서 쓰게 되면 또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여기는 지원의 이아이 플러스 지원의 이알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로부터, 이로부터 얘는 이쪽으로 보내고 얘는 이쪽으로 보낼까요? 어, 얘를 이쪽으로 보내면 지투 마이너스 지원의 이아이가 되고요. 얘를 이쪽으로 보내면 지투 플러스 지원의 이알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요 식에서 이알에 관해 써보겠습니다. 이알은, 이알은 지투 플러스 지원분의 지투 마이너스 지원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이아이, 그죠? 즉 반사파는 임피던스에 의해서 지투 플러스 지원분의 지투 마이너스 지원 배가 된다. 이아이에. 그래서 요 값을 우리는 로라고 하고 반사 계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투과파를 보겠습니다. 요거 볼게요. 요 식에 이티는 이아이 플러스 이알이다 라고 했어요. 그럼 얘는 이아이 플러스 이알은 요렇게 쓸 수 있어요. 그죠? 이알 대신에 지투 플러스 지원분의 지투 마이너스 지원의 이아이예요. 그럼 얘를 다시 한번 적으면 얘는 지투 플러스 지원, 지투 플러스 지원의 이아이잖아요. 그죠? 거기다 얘를 더한 거잖아요. 그럼 얘는 플러스 지투 플러스 지원분의 지투 마이너스 지원의 이렇게 이아이다라고 쓸 수 있어요. 그럼 요 값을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돼요. 지투 마이너스 지투 플러스, 어, 지투 플러스 지원의 이지투의 이아이가 돼요. 뭐가? 이티가. 그리고 얘를 우리는 뭐라고 하죠?
투과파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얘의 값은 우리가 타우라고 쓰고 얘를 투과 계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아셔야 되는 것은 아, 반사계수 로가 지 투 플러스 지 원분의 지 투 마이너스 지 원이고요. 투과계수가 지 투 플러스 지 원의 이 지 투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 이거는 문제에서 지 원과 지 투의 값을 주어지고서 이 반사계수를 뭐 구하라 이렇게 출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공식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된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는 두 번째로는 지금 진행파의 반사와 투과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무반사 조건입니다. 무반사 예, 조건. 이 무반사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자 이거죠. 그럼 무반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이 반사파 이 알 equal 영이 된다라는 걸 의미하죠. 그 얘기는 뭐냐면 이 반사계수 로라고 하는 게 지 투 플러스 지 원분의 지 투 마이너스 지 원인데 얘가 뭐란 얘기예요? 영이란 얘기예요. 그죠? 반사계수가 영이면 무반사, 반사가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그럼 이로부터 이 값이 영이 되기 위해서는 분자가 영이 돼야 되겠죠. 즉 지 투 마이너스 지 원이 영이 돼야 된다. 그래서 무반사 조건은 결국에는 지 원과 뭐가 지 투가 같으면 무반사가 된다 이거예요. 그림에서 보게 되면 여기에 있는 임피던스와 여기에 있는 임피던스가 동일하면 어떻겠어요? 이 변곡점이라는 것 자체가 안 생기겠죠. 그로부터 반사가 발생되지 않는다. 그래서 무반사 조건은 지 원의 임피던스와 지 투의 임피던스가 어때? 같을 때 무반사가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어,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로는 세 번째 내용은 종단이 개방된 경우입니다. 세 번째, 종단이 어떻다? 개방된 경우예요. 어, 종단이 개방됐다. 그러면 종단이 개방이 됐다. 즉 종단이라고 하는 것은 지 투를 의미하죠. 어, 지 투의 임피던스가 예, 무한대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지 투의 임피던스가 무한대가 되면 이 반사계수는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로는 반사계수는 지 투 마이너스 지 원, 어, 지 투 플러스 지 원분의 지 투 마이너스 지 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얘를 지 투로 나눠 보겠습니다. 지 투로 나누면 얘는 지 투로 나누면 일 되고요. 플러스 얘를 지 투로 나누면 지 투분의 지 원 되고요. 얘를 지 투로 나누면 일 되고요. 마이너스 얘는 지 투분의 지 원이 돼요. 그럼 지 투 값이 무한대가 되면 얘가 뭐가 돼요? 얘가 영. 얘가 영. 그래서 종단이 개방되면 이 값이 뭐가 된다는 얘기? 일이 된다는 얘기예요. 어, 반사계수가 얼마가 된다? 일이 된다. 반사계수가 일이 된다. 그러면 투과계수를 한번 볼까요? 투과계수 타우는 지 투 플러스 지 원분의 이 지 투예요. 그쵸? 그럼 얘를 마찬가지로 지 투로 나누면 얘는 일 플러스 얘는 지 투분의 지 원, 얘는 이 되죠. 그럼 지 투가 무한대가 되면 얘는 영 돼요. 그래서 투과 계수는 얼마가 됐냐? 이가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종단이 개방됐을 때 반사 계수와 요 투과 계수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네 번째. 네 번째는 종단이 접지됐을 때. 예, 종단이 뭐가 됐을 때? 접지가 됐을 때. 이 접지가 됐다라고 하는 것은 이 종단에, 즉 지 투라는 값이 영이다 이거예요. 영이 됐을 때. 그러면 마찬가지로 반사계수 로우는 지 투 플러스 지 원분의 지 투 마이너스 지 원에서 지 투가 뭐가 된다고요? 영 된다고요. 얘가 영, 얘도 영. 결국에는 반사계수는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자, 투과계수 타우는 지 투 플러스 지 원분의 이 지 투에서 지 투 값이 영이 되면 분자가 영 되네요. 그로부터 얘는 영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다. 이게 종단이 언제? 접지된 경우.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정재파비입니다. 어, 여기다가 적어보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정재파비.
정재파 비. 어, 이 정재파비다라고 하는 것은 정지되어 있는 어떤 파와 같다라는 거예요. 어, 아까 그림에서 여기에서 변곡점 이고 여기를 임피던스 지 원, 지 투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입사파를 이아이다라고 했고 반사파를 이, 알이다고 했을 때 얘네들이 더한 요 좌측에서 얘네들의 파가 이렇게 어떠한 점을 기준으로 해서 얘가 이러한 파가 됩니다. 이렇게. 그런데 이 파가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즉 얘네들이 좌우로 움직이지는 않고 위상이 바뀌지는 않고 한 점에서 요 크기만, 진폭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이 파가 정지되어 있는 것처럼 보인다 라고 해서 얘를 우리는 정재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재파. 그때 이 정재파 B라고 하는 것은 이 파의 최소값과 이 파의 최대값의 비율을 우리는 정재파 B다라고 해요. 즉 이 파가 이 크기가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위아래로 왔다 간다 한다고 했어요. 그죠? 이때 최대값과 최소값의 비를 우리는 정재파 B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정재파 B S는 공식에 의해서 일 마이너스 로에 일 플러스 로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재파 B 이렇게 공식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주셔야 된다. 그러면 이러한 문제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지 원, 지 투 값만 주어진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지 원과 지 투 값을 주어지고 정재파비 S를 구하라 할 수 있겠죠. 그럼 지 원과 지 투 값에 의해서 반사계수 로 지 투 플러스 지 원분의 지 투 마이너스 지 원을 구하고 얘로부터 이 정재파비 S를 뭐하라? 구하여라 이거죠. 그러니까 이 정재파비를 구하라고 하는 문제는 아주 좋은 문제죠. 왜? 지 원과 지 투 값을 주어진 후에 반사계수를 우선 구해야 되고 그 반사계수로부터 정재파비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문제에 잘 출제될 수가 있으면서 문제에서는 여러분들이 반사계수를 구하는 것, 그 다음에 정재파 B, 그리고 무반사 조건, 요거에서 문제가 잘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뭐 유도하는 과정보다는 어떤 공식을 잘 암기를 하시고 그 암기를 가지고 문제를 잘 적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